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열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를 살아갈 때 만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증거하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성전 건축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자 합니다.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를 위하여 솔로몬 성전을 건축할 때 다윗 왕을 통하여 성전 건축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준비하게 하시고 솔로몬 왕을 통하여 모든 백성들의 땀과 수고로 아름다운 성전을 봉헌한 것을 기억합니다. 성전 건축을 위하여 준비하는 손길과 실제로 몸을 바쳐서 건축의 현장에서 역사를 이룬 모든 손길이 다 귀하고 필요한 것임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천호동교회의 새 성전 건축을 위하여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오랫동안 준비하게 하시고 그러한 헌신이 토대가 되어 고려연립의 매각을 통하여 건축 재정의 마중물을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큰 역사를 위하여 아직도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때에 이 큰 역사를 이루게 하셨사오니 모든 성도들 각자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분량을 따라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쌓아가고 열정을 다해 시간을 바치며 재정의 필요를 따라 물질을 드리고 다양한 재능들을 하나로 모아서 주님께 드릴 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아름다운 성전 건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언하신 대로 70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게 하시고 이방 민족의 왕을 사용하셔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게 하신 주님의 섭리를 찬양합니다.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할 때 16년 동안 건축이 중단된 것이 사마리아인과 주변 민족의 방해로 인한 외부적인 어려움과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각자 자신들의 판벽한 집을 짓고 생업에 치중한 내부적인 어려움으로 인한 것임을 기억합니다. 우리 교회의 새 성전을 건축해 나갈 때도 먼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 합심해서 모든 역량을 건축에 집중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지치게 만드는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전능하신 주님의 손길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오히려 새 일을 이루는 디딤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 각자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 건축을 위하여 모난 돌을 깎아내고 거친 돌을 다듬어서 하나하나 쌓아가며 성전을 완성해 나간 것처럼 우리들의 모난 부분을 깎아내고 거친 부분을 다듬어서 하나님께서 거하시기에 합당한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로님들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성전 건축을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성전 건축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선하게 인도하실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귀한 찬양 장로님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나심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함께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신 은혜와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10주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6일씩 해서 10주간, 그러면 며칠이 될까요? 예, 60일입니다. 10주간 60일 동안 특별 새벽 예배를 하면서 우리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성전 건축은 무엇으로 짓죠? 예, 기도로 짓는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왜냐하면 성전 건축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찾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으로, 머리로, 자기들의 어떠한 능력으로 아닙니다. 분명히 아는 것은 성전 건축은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성전 건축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삶에 나타나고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보기를 원하는 마음이 크면 클수록 어디에 집중을 할까요? 기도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다면 굳이 기도 안 해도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손으로 하면 되죠. 우리의 능력으로 하면 되죠. 하지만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에 매달릴 수밖에 없고 또 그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10주간의 기도가 이제 9월 달에 3주를 하고, 그리고 추석 명절 때 잠깐 쉬고, 그리고 10월 중순부터 11월 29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어제 직원회에서 그런 말씀들이 나왔지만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올해 12월 1월 달에 이 성전이 이제 철거가 되고 내년 2월 3월부터 새 성전 기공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번 12월 1월 달에 이 건물이 철거가 된다면은 우리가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기한이 언제까지일까요? 예, 빠르면 11월 말 아니면은 12월 중순까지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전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기간이 우리의 기도의 기간이 된다면 천호동교회 이 옛성전이 되겠죠. 옛성전을 어떻게 마무리 졌습니까? 우리는 기도로 마무리 졌습니다. 어떻게 새 성전을 준비했습니까? 기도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추억 속에서의 장소가 아니라 바로 이 장소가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의 장소였고 예배 장소였다면 우리도 끝까지 예배와 기도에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한 3, 4주만 기도할까 했는데 아니다. 우리가 이 성전에서 마지막 예배 드릴 때까지 할 수 있으면 기도회를 하자는 마음으로 11월 말까지, 그러니까 10주간 새벽 기도회, 와 길다. 여러분 금방 지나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10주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필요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우리 개인적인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이 가장 바라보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에는 주님의 재림에 관한 말씀이 많이 있고, 그 말씀을 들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그러면은 재림을 준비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자세, 바로 이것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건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다고 그래서 쉽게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이 있다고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시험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것이 하나님의 아주 위대한 사역의 놀라운 영광이 나타나는 그러한 일이라든지 그런 모든 일들을 감당함에 있어서 쉽게 요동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떤 일에, 좋은 일에도 안 좋은 일에도 쉽게 요동하면은요, 일을 그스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준비하는 가운데 먼저 실수할 수가 있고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 말씀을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자, 2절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사도 바울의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하여서도 주님의 재림이 가까웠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진실이거든요. 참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주님의 재림이 비록 반드시 이루어질 참된 것이지만, 그리고 그 날이 가까웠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의 중심을 꽉 잡지 않으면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 자체에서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외부로부터의 공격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적그리스도가 와서 배교의 영을 가지고서 많은 성도들을 흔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 먼저 시험의 문제가 오는 거죠. 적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경배하게 하고 그 적그리스도가 온갖 거짓과 온갖 사기와 온갖 표적과 능력으로 속인다는 거죠. 그래서 9절 말씀에 보니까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10절 불의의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음이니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에 넘어간다는 거예요. 왜 넘어가느냐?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 가운데 서 있지 아니하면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그 불법의 사람들이 결과적으로는 그 불법의 악한 적그리스도가 믿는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마치 하나님처럼 그들이 온갖 능력과 기적의 일들을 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1절 말씀에 보니까 12절 말씀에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서 있지 아니하면 세상의 욕심과 아니면 영적 기적이나 그런 것을 따라가게 되면 이 불법을 행하는 자, 적그리스도가 행하는 것을 보고서 마치 그가 진짜 그리스도인 줄 알고 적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 줄 알고 가짜를 진짜로 알고 따라가는 그러한 경우, 그러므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그 거짓에 속아서 심판을 받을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이런 시험과 이 불법에 대하여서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에 대한 우리 자세가 나옵니다. 13절 말씀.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어떤 기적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어떤 표적과 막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더욱 거룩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를 믿음으로, 진리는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터를 잡고 그 위에서 우리 신앙을 건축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17절 끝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씀합니다. 주 오시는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신앙의 기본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와 동행하는 가운데 우리의 말과 우리의 일이 선한 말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 자신을 날마다 드리며 나아가는 겁니다. 늘 깨어 기도하면서 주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삶에 있어서의 오늘이나 내일이나 언제 주님 오시든지 우리는 늘 깨어 준비하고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과 재림에 대하여서 또 주님께서 강림하실 때에 우리가 공중에 올라갈 휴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것을, 신앙의 아주 기본적인 자세를 우리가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과의 영적인 교통입니다. 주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성품으로 우리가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한 영혼 한 영혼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고 축복하고 전도하고 구원하고 살리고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사명은요, 영혼 구원의 사명입니다. 성전 건축 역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 장소로서, 또 우리가 다음 세대와 우리가 신앙으로 성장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훈련하는 장소로서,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제하는 장소로서, 또 열방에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센터로서의 장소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우리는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이러한 하드웨어, 외형적인 것들을 우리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더 중요한 것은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으로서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어가지 아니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지 아니한다면 아무리 큰 성전을 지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성전이 더 중요하다, 보이는 성전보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성전에 더 집중해야 된다. 그런데 보이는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면서 보이지 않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시한다면은요, 정말 영적인 성장에 대해서는 무시한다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드는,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드는 일에 대해서는 무시한다면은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성전 건축을 한다면서 다음 세대가 자라나는 일들에 대하여서는 우리는 외면한다면은요, 3년 후에 그때부터 자랄 거니까 3년 동안은 안 먹일 겁니까? 3년 동안은 굶길 겁니까? 3년 동안은 아무것도 안 하고 건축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우리는 배불리 먹을 것만 생각할 겁니까? 우리가 요즘 한국이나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기업 하면은 한국에서는 삼성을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뭐 다른 말씀할 수도 있겠지만, 또 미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애플을 얘기하십시다. 뭐 아이폰, 삼성폰 뭐 주장합니다. 그 사람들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큰 빌딩입니까? 큰 건물입니까? 하드웨어입니까? 아니요, 기술력입니다. 점차 점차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것은 크기의 규모가 아니라 기술력입니다. 경쟁력입니다. 삼성이 건물이 작아서 무너집니까? 아닙니다. 경쟁력에서 떨어지면, 기술력에서 떨어지면 무너지는 겁니다. 교회는 무슨 힘이 필요할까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영적 능력이 떨어지면 하드웨어 건축하느라고 영적 능력을 다 소진해버리면, 기도하지 아니하고 건축에만 모든 것들을 맡긴다면은, 제자 양육을 하지 아니하고 건축에만 모든 것들을 맡긴다면은, 선교를 하지 아니하고 건축에만 모든 것들을 맡긴다면, 마땅히 오늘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사명에 열심하지 아니하고 건축에 모든 것들을 쏟아분다면 우리는 건축이 되기 전에 이미 다 지쳐 쓰러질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건축에 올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더욱더 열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고 그런 가운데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우리가 충성하며 나아간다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성전 건축보다 중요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 성전 건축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영혼 구원하는 일에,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전 건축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더해 주시는 축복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손을 벌리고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것은 어떻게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며 최선을 다해서 내가 헌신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관점은 이겁니다. 어떻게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어떻게 내가 더 헌신할 것이냐, 이거를 따져야지 다른 일들은 아닙니다. 성전 건축은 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우리, 헌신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성전 건축하다가 지쳐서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왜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아니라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자원으로만 하려다 보니까 결국은 바닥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 자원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인적 자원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물적 자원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야 됩니다. 내 손에 가진 것 이거 아껴서 어떻게 잘할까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 팔을 벌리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넘치는 공급하심으로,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이 채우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내 손이 하는 일은 웅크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펼치는 겁니다. 사람들을 향하여서 펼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마음껏 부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그릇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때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내 주먹 꽉 쥐느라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역사가 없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 움츠러뜨리느라 하나님의 놀라운 광대한 축복을 막는 역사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두 팔 벌릴 겁니다. 간절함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기도할 겁니다. 간절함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더 열심히 심을 겁니다. 더 많이 베풀 겁니다. 더 많이 섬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천호동교회는 내가 축복할 수밖에 없구나.
천호동교회는 내가 들었을 수밖에 없구나. 오히려 성전 건축의 기간이 우리 가운데는 놀라운 영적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 가정 가정 우리 자녀들에게 임하는 축복의 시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손을 벌리십시다. 이웃을 향하여서 손을 벌리십시다. 열방을 향하여서 손을 벌리십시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껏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의 역사가 나타난 그러한 복된, 그래서 우리가 성전 건축이 다 마친 다음에 우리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천호동교회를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복된 역사가 나타나는 그러한 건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요동하지 마십시다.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오늘 내가 해야 될 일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말에나 일에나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는 겁니다. 나로 말미암아 내 이웃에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선을 베푸십시오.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사람들에게 축복하고 복을 빌어주고, 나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 때문에 이웃들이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천호동교회가 잘 됨으로 말미암아 이 지역 사람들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